안녕하세요. 아나운서 한들입니다. 유난히 뜨거웠던 올 여름 잘 견뎌내셨나요? 기후변화로 인해 계속되는 무더위와 장마로 외출하는 것이 정말 힘들었죠. 이러한 이상기후는 우리가 TV, 스마트폰 같은 스크린 속 대체 자연으로 실제 자연에 갈 수 없는 아쉬움을 달래는 일상을 만들었습니다. 그렇다면 실제 자연과 인류가 창조한 기술적 자연은 공존할 수 있을까요? 서울 라이트 DDP 2023 가을은 그 질문으로 시작된 이야기를 전해보려 합니다. 올해의 주제, 디지털 네이처. 가을밤 DDP의 광활한 외벽을 수놓는 초대형 미디어 파사드를 통해 디지털 기술로 구현되는 새로운 자연에 대한 예술적 경험을 선사합니다. 인간과 자연이 상호 교감하며 만들어내는 공존의 감각을 넘어 자연에 대한 생명애까지 느껴보시길 바랍니다.